안녕하세요. 께미월드에 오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에 해볼 게임은 iblis 쓰리 Phenomena, 음침한 집, 버려진 건물, 그리고 미지의 존재와의 만남 라는 내용이라고 합니다. 현재 이 게임은 데모 버전이고요. 그럼 Let's begin. 악마는 진실에서 영감을 받는다. 깜짝아. 이 게임에서 우리는 당신의 현실 세계와 연결을 시도할 것입니다. 묘지가 있네. 뭐야? 이 게임은 실제 사건을 바탕으로 영감을 받아 제작되었습니다. 사건이 일어난 장소와 이야기를 전하는 사람들의 이름은 그들의 요청에 따라 비밀로 유지되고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시월 터키 동부 지역의 한 마을에서 매우 기이한 사건이 발생했고 그 사건은 당시 뉴스에 보도되었다. 많은 사람들이 믿지 않았지만 분명히 뉴스에 나왔다. 소문에 따르면 결혼식 하루 전날 어머니의 무덤을 방문한 젊은 여자가 무덤 앞에서 눈물을 흘리며 어머니를 결혼식에 초대했다고 한다. 어, 이거 신문 기사다. 결혼식 날 시간이 지나면서 고인이 된 어머니가 결혼식장에 나타났다는 소문이 돌았다. 그 순간부터 큰 혼란이 시작되었고 마을 사람들은 다가오는 재앙을 느끼며 같은 날 마을을 떠났다. 이 사건들에 대해 마을에 와서 조사한 헌병대는 특이한 사건을 전혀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이 사건들을 뉴스로 접한 일부 기자들과 호기심 많은 사람들이 마을에서 조사를 하기 위해 방문했다. 그러나 마지막으로 방문한 사딕 와이 이후로는 더 이상 아무 소식도 들을 수 없었다. 소문에 따른 마을에는 아직 누군가가 남아있다는 것 같다. 오늘날에도 세계 곳곳에 몇몇 버려진 마을에는 눈에 보이지 않는 무언가가 여전히 존재하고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단지 관찰자로 간다고 생각하는 이들은 그들 일부가 그곳에 남아버립니다. 오, 근데 스토리가 되게 웅장하다. 실제 사건을 바탕으로 만들었다고 하니까. 지금 차 시동 소리 나. 도착했나봐. 뭐야? 이대로 시작이야? 오, 그래픽 뭐야? 어, 되게 실제 같아. 어머.
어, 줌도 있어. 오케이. 나 무슨 다큐멘터리 브이지, 어, 브이제이가 된 것 같아. 이 게임은 개발 중인 데모입니다. 아, 오케이. 지금 해야 할 일은 어떻게든 팔십삼 번 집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팔십삼 번 집에 들어가야 된대. 오케이. 어, 근데 되게 그래픽이 사실적이야. 나 진짜 이 마을에 와 있는 것 같아. 나 혼자서 카메라 들고. 뭔 소리야? 이 마을에 아무도 안 산다 그랬는데? 다 떠났다 했는데? 뭐지? 집들이 엄청 많아. 나무도 있고 바위, 벽에 낙서. 이게 뭔 낙서야? 빨간 색깔 외계인 같은 거랑 저거 세모난 거, 저 일루미나티랑 비슷한 그거 아닌가? 문양이? 나 여기 백사십구 번. 의자 삐그덕삐그덕 소리 나.
بسم الله الرحمن الرحيم.
와, 뭐야 이거. Oh my god. 강아지 소리. 이 마을에 아직 사람이 살고 있나? 육십사 번. 우린 팔십삼 번 집에 들어가야 된다 했어. 와, 뭐야. 여기서 무슨 의식을 했나봐. 동물들 다 죽어있어. 돼지뿐만 아니라 저 강아지, 그냥 여러 가지 동물들 다 죽어있는데? 아니, 겁도 없이 여기를 혼자 와? 저거 뭐야? 허수아비? 자전거도 있고. 후드를 반대로 쓴 거야? 아니면 뭐야? 아, 나 저쪽 안 갈래. 괜히 무서워. 여기로 갈래. 팔십오 번. 우린 팔십삼 번 가야 되는데? 여기 낫도 있어. 거대한 낫. 약간 저승사자가 진짜 들고 다닐 법한 낫인데? 낫이 곳곳에 많아. 구십 번, 팔십육 번. 어? 저기 불 피어난다. 여기는 묘지다. 어머, 아, 왜, 왜 갑자기 흐려져? 초점이 안 맞아. 자물쇠로 막 잠겨있어. 묘지 열쇠는 마지막으로 모스크의 이맘에게 있었다.
또 여긴 막다른 길이야. 여긴 열리지 않아. 일단 저 불 있는 데로 가보자. 불이 있다는 거는 사람이 있다는 소리잖아. 어, 되게 소름 끼친다, 이 게임. 어, 너무 사실적이고 잘 만들었어. 여기 어디야? 어? 팔십오 번이야. 여기 아니고 일단. 여기 그 트랙터? 이것도 있다. 엄청 커. 이것은 아마도 진들이 피운 목동의 불일 거야. 그들은 외지고 버려진 곳에서 이 불을 지핀다. 정령들이 불을 지폈다고? 어머. 이게 정령들이 지핀 불이라는 거잖아. 이렇게 하면은 신들이 따로 오나? 집들이 관리가 되게 잘 돼 있는 것 같아. 어, 여기다. 팔십삼 번. 자물쇠가 잠겨 있는데? 열쇠는 어디 있나요? 열쇠를 찾아야 돼. 오면서 열쇠를 놓, 놓쳤나? 아, 여기랑 연결된 거구나. 그래도 열쇠를 찾자. 요 근방에 있지 않을까? 의자들도 엄청 많아. 어, 근데 게임 진짜 잘 만들었다. 열쇠가 어디 있을까? 여기 근방에는 없는 것 같은데? 내가 오다가 못 봤나? 의자는 이런 데도 없고 어디 떨어져 있거나 그러지도 않는 것 같아. 오다가 내가 놓친 것 같은 느낌이야. 근데 여기 너무 커, 마을이. 생각보다 커. 팔십사 번 방. 근데 여기가 방이야? 야, 여기 집이야? 아니, 어떻게 집이 이거야? 팔십사 번 집 고작 이 오두막 하는데? 저 허수아비 있는 데 쪽으로 갔어야 됐나? 호스들도 엄청 많고. 나무 판자?
그랜드 모스크 뭐야? 여기가 입구? 아니면 이 마을 이름이 그랜드 모스크인가? 어? 어, 저거 뭐 있다. 팔십, 어, 삼, 삼 번 방. 팔십삼 번 집의 열쇠 찾았다. 여긴 구십구 번. 장화가 있네? 일단 집으로 들어가면 되겠지? 그네가 움직이네? 바람 때문이겠지? 약간 바람이 좀 부는 듯한 느낌이 나. 그냥 가자. 나는 여기를 취재하러 온 기자일 뿐이야. 이 마을에 대한 소문을 듣고 얼른 팔십삼 번 집에 가서 조사를 해야 돼. 오늘 저 불 진짜 뭐야? 어? 나무 흔들린다. 바람 엄청 심하게 흔들리나 봐. 일단은 열쇠를 찾았으니까 집에 들어갔고, 여기 핏자국도 엄청 길게 늘어져 있어. 여기 누가 죽었나봐. 아니면은 여기서 그 동물들을 처리하고 저기까지 끌고 간 건가? 들어가자. 여덟 시간 후. 여덟 시간이나 지났어? 이 게임의 경험은 전통적인 공포게임이 아닙니다. 진짜 종교의식의 일부가 되고 싶나요? 이게 뭔 소리야? 종, 일, 진짜 종교의식의 일부가 되고 싶냐고? 네, 계속할 수 있습니다. 좋아, 준비가 되었다면 네가 있는 방에서 나무 조각이나 종이를 태워라. 게임이 끝날 때까지 반드시 그 냄새를 느껴야 한다. 뭐야? 갑자기 숨소리가 엄청 심하게 헐떡이는데? 나무 조각이나 종이를 태우라고? 방에서? 나 오케이. 지금 종이와 펜을 들고 질문의 답을 최대한 빨리 종이에 적어줘. 그리고 게임이 끝날 때까지 그 종이를 뒤집어서 꼭 간직해야 돼. 뭔 소리지 이게? 일단 오케이. 십에서 이십 사이에서 떠오르는 첫 번째 숫자를 빠르게 종이에 적어줘. 네가 생각한 첫 숫자가 너의 숫자야. 십에서 이십 사이에서 떠오르는 첫 번째 숫자를 빠르게 종이에 적어달라고? 음, 나는 오케이, 일단 생각했어. 난 썼다. 요구사항이 완료했다면 게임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이게 뭐지? 무슨 요구사항이야?
어, 어. 어 천장이야? 뭐야, 어디야? 아, 이게 바닥이구나. 어, 리코더 소리가 나요? 불을 껐다 켤 수 있고. 이건 무슨 방인데
بسم الله الرحمن الرحيم.
누가 있나? 리코더 소리 뭐야? 라디오에서 나는 소린가? 라디오는 아닌 것 같은데? 바깥에서 나는 듯한 소리야. 그리고 이쪽에서 소리가 나. 어, 서랍도 열 수 있어. 근데 서랍에 뭐가 들어있진 않네? 앉는 키도 없어. 이 그림들이 무슨 의미가 있나? 이 사람은 누구지? 이 집의 주인인가? 어, 여기 되게 웅장하다. 일단 쭉 돌아보자. 아니, 리코더 소리 뭐냐고. 어, 약간 소름 끼치는 소리야. 인형도 있어. 여기 안 열려. 인형도 딱 건드릴 수도 없고. 여기는 자녀들인가? 이 사람이 이 집의 주인은 맞는 것 같아. 일단 가족 사진처럼 보이는 사진도 있고. 어, 저기도 방이 있다. 카메라가 있고 이거를 비추고 있습니다. 딱히 건드릴 수는 없고. 남편? 의자도 있고. 열리진 않아. 이 집에 대한 어떤 조사를 해야 되는 거지? 일단 내려가 보자. 사진들이 진짜 많아. 일단 방은 아예 들어갈 수가 없어. 아주 멋진 샹들리에도 있고. 어? 샹들리에 흔들린다. 와, 너무 무서워. 게임 왜 이렇게 분위기가 심상치가 않아. 나 방은 다 아예 못 들어가. 어, 뭐야, 깜짝아.
السلام عليكم يا أخوان.
뭐야? 뭔 소리야? 어, 곳곳에 카메라가 있어. 아, 내가 설치한 건가 이거?
الرحمن.
이거는? 저, 어, 뭐야 이거? 씨씨티비? 무슨 스위치지?
딱히 바뀌는 건 없는데 스위치가? 이거는 어딜 찍고 있는 거야? 어, 뭐야? 매직 도어. 이 집은 계속해서 마법으로 통제되고 있다. 이 문을 열기 위해서는 어떤 열쇠도 필요하지 않다. 문에 그려진 모양을 찾아서 네가 본 재료들로 이 마법의 연결고리를 다시 만들어야 한다. 어, 마법으로 통제되고 있고 어, 연결고리를 다시 만들어야 된다. 오케이. 여기 뱀, 자물쇠가 있고 자물쇠 깨진 게 있고 달 모양 눈, 십자가. 이거 약간 외워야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일단 방문이 진짜 하나도 안 열린다. 내가 나왔던 그 방 외에는 아무것도 열려있지가 않아. 근데 얘는 진짜 뭘 찍고 있는 거야? 벽 찍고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이거 카메라 세팅 잘못됐는데? 세탁기를 찍는 것도 아니고. 뭐야? 여긴 불이 동시에 두 개네? 되게 의미 없는 스위치들이 많다. 일단 이 집은 되게 음산해. 내가 여기 와 있기 때문에 잘 느껴지는데 심상치 않아. 여기 베개도 있고. 약간은 뛸 수는 있는데 그렇게 빠르진 않아. 뭐야? 이거 왜 열렸어? 뭐니? 이게 왜 열렸지? 누구 있는 거 아니야? 총도 있어. No. 총을 들 수는 없어. 여기 부부 사진 같은 것처럼 보이는 것도 있고 장롱도 있고. 아, 그냥 잔 거야? 월요일. 아, 여기서 자는 거야? 아, 여기서 나왔어. 문도 열리지가 않아. 어? 아니네. 이 층에서 끼어난 게 아니네. 일 층에서 끼어났네 여기. 왜 여기서 끼어났지?
إنه من سليمان وإنه بسم الله الرحمن الرحيم.
뭐라고 말하는지 모르겠어. 근데 말하는 타이밍이 너무 무서워. 방금 문 열린 소리. 어? 그러고 보니까 리코더 소리 없어지고 개 소리가 나네? 씨씨티비도 뭐 없고. 근데 저거 여기 누가 서 있는 건가? 저거? 이, 이렇게 지금? 뭐지? 이게 바꿀 수 있는 스위치도 아니고 내가 카메라 세팅한 영상도 아니고. 그 여기 손바닥 자국도 있어. 이건 어제부터 있긴 했지만 아무데도 열리지 않아.
뭔가 바뀌었나? 집이? 지금 세 시 오 분을 막 지나가고 있어. 여기는 내가 처음에 집 들어왔을 때 나왔던 곳이고. 인형? 딱히 건드릴 수 있거나 그러진 않아. 카메라. 그냥 또 자러 가면 되는 건가? 문 열려있나? 닭, 새, 모시기 그림. 문 열려있어. 여기 원래 의자가 있었나? 여기 원래 의자, 여기 원래 의자 없지 않았나? 총 앞에 의자 원래 없었던 것 같은데? 일단 자야 될 것 같아. 자자. 화요일. 똑같이 일 층에서 깨어난 건가? 일 층에서 깨어났다. 이 문소리가 지금 우리 내 침실이 문 열리는 소리 같아. 저 뭐 스카프인지 뭔지 이 그림 뭘까? 무슨 의미인가 이거? 뭐야? 뭔 소리야? 저 나 말고 누가 또 있나? 뭐 게임이 되게 사실적이라서 더 무서워. 똑같이 세 시 오 분. 어? 내가 여기 안 봤나? 화장실. 푸세식, 푸세식, 응? 아, 푸세식은 아닌데? 여기 딱히 뭐 할 수 있거나 그러진 않아. 근데 여기 대체 어딜 비추고 있는 걸까? 음, 바뀌지가 않아. 이 숨소리, 아, 내가 내는 숨소리긴 한데 이거 되게 심상치 않아. 주인공 숨소리 아주 크다 커. 그럼 또 자면 되나봐. 아, 이거 조사하러 온 게 아니라 이 정도면은 그냥 묵으러 온 거 아니야? 이 집에? 이 노숙자 아니야? 그냥 카메라 들고 그냥 뻘쭘하니까 조사하는 척. 조사할 게 없어.
서랍에 뭐가 생겼을라나? 그림이나 이런 게 바뀐 것도 없고.
بسم الله الذي لا يضر مع اسمه شيء.
특정 구간에 가면 얘가 말을 해. 서랍에도 뭐 딱 생기진 않았고. 또 자? 그냥 의자가 있었나 보네? 또 문 닫히겠지? 뭐야? 왜 안 닫혀? 뭐지? 이번엔 안 닫혀. 닫혀. 너 여기까지 들어왔잖아. 왜 안 닫히는 거야? 뭐 했어야 됐나? 저 인형 움직이니? 어이, 인형 움직여봐. 근데 뭐 딱히 할 수 있는 게 아예 없었었는데. 샹들리에 똑같이 움직이고. 오, 그림들. 그림들이 되게 의미가 있나요? 오, 저거 뭐야? 나 저거 처음 봤어. 저거 숫자인가? 아니면은 무슨 문양인가? 일자로 돼 있는 거? 여기 뼈다구도 있네? 지금 봤어. 근데 문은 안 닫히긴 했지만 잘 수는 있는 거 보면은 그냥 자면 될 것 같은데? 그냥 자보자. 수요일. 응, 뭐야? 뭔 소리야? 스위치 소리. 뭔데? 스위치 소리 갑자기 났어. 누구 있어? 아니지? 어? 화장실 문 열려있네? 이거 화장실 불이었는데 내가 화장실 안 열어봐서 모르고 있었던 거 아니야? 여기도는 열리지 않았고요. 근데 그 스위치 소리 어디서 난 거지? 바뀌진 않아. 누가 있거나 그러지도 않고. 똑같아. 인형? 인형이 장난쳤나?
나 쭉 둘러보다가 또 자야지 뭐. 게임이 사실적이긴 한데 할 수 있는 게 많이 없다. 오케이, 자자. 이번에도 문이 닫혔어. 자, 목요일. 이거 그냥 금요일까지만 가면 되는 거 아니야? 뭐야 이 게임.
أعوذ بالله من الشيطان الرجيم.
뭐야? 뭔데? 어머, 저거 뭐예요? 예? 누구야? 거기 누구세요? 저기요. 여기 함부로 들어오시면 안 네, 네. 아버지가 나에게 돈을 주셨고 나는 그것을 악마에게 보여줬다. 감사합니다. 뭔 소리? 예? 자, 이렇게 해서 iblis3 Phenomena 어, 플레이 한번 해봤고요. 일단 그래픽이 굉장히 사실적이라서 어, 몰입감이 굉장히 좋았지만 뭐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고 그냥 진짜 돌아다니기밖에 더 해가지고 정식 버전이 나와봐야 다른 스토리가 더 풀려봐야 어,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그래픽 하나는 정말 최고인 것 같습니다. 오케이, 그럼 이번 게임은 여기까지. 끝!